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우코리안 팟캐스트의 민지쌤이에요 여러분 혹시 넷플릭스 보는 걸 좋아하시나요? 최근에 넷플릭스에 솔로 지옥 시리즈가 새롭게 시작돼서 제 학생들도 정말 많이 보더라고요 솔로 지옥 뿐만 아니라 하트 시그널이나 나는 솔로, 뭐, 돌 싱글즈 등 정말 많은 연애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런 연애 프로그램들을 보면 출연자들마다 다양한 기술들로 이성을 유혹하는 모습들을 볼수 있어요 유혹하다는 나를 좋아하도록 이성의 마음을 사로잡다는 뜻이고 비슷한 말로 꼬시다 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남자를 유혹해요? 너 여자친구를 어떻게 꼬셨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최근에는 유혹하다 꽃이다 라는 단어 대신에 비슷한 의미를 가진 영어 단어 플러팅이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자꾸 나한테 플러팅 하지 마. 저 사람 플러팅 기술이 장난 아니네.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인들은 어떻게 플러팅 하는지, 한국인의 플러팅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면서 한국어를 배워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한국인들은 어떻게 플로팅을 하는지. 이제는 누구나 알법한 정말 뻔한 플로팅 멘트들이나 행동들도 이야기해 보고 어 이게 플로팅이었구나 하고 여러분들은 잘 알아채지 못할 만한 한국인의 플로팅 기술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면 연애와 한국어를 모두 배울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한국에서 플로팅 기술이라고 하면 항상 나오는 오래된 멘트가 있어요. 바로 라면 먹고 갈래? 입니다. 이 멘트는 배우 이영애와 유지태가 출연한 봄날은 간다 라는 영화에서 나온 대사인데, 주인공 이영애 씨가 남자에게 라면 먹고 가지 않을래? 하고 물어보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집으로 데려오는 기술이었어요. 사실 정확한 대사는 라면 먹을래요? 였는데 나중에 인기를 끌고 많은 사람들이 이 대사를 사용하면서 라면 먹고 갈래? 로 바뀌었어요. 너무 대놓고 우리 집에서 놀다가 우리 집에 같이 갈래? 하고 물어보기는 좀 민망하거나 부끄러우니까 라면이라는 핑계를 일부러 만드는 거죠. 이 멘트는 한국인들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멘트이고 식상한 멘트이기 때문에 실전에 사용하기보다는 이미 사귀고 있는 커플들 사이에서 장난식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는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라면 대신에 고양이 보고 갈래? 하는 멘트도 생겼다고 해요. 두 번째는 한국에서 친구들과 술 마시면서 놀아봤다면 경험해 봤을 수도 있는 플러팅 기술인데요. 바로 술을 먹다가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 플러팅 기술은 보통 대학생 때 여러 친구들과 같이 술을 마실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한국인들은 1차, 2차, 3차, 이렇게 오래 술을 마시는데 이렇게 계속 술만 마시면 많이 취하니까 술을 마시는 중간에 술을 좀 깨기 위해 아이스크림이나 초코우유 같은 걸 먹곤 해요. 그래서 친구들이 여러 명이서 같이 술을 마시고 있는데 내가 좀 마음에 드는 친구랑 단 둘이 시간을 보내고 싶다. 그러면 그 친구한테 슬쩍 가서. 야, 술좀깰겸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하고 자연스럽게 물어보는 거예요. 사실 진짜로 원하는 건이 친구랑 둘이 얘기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싶은 건데 또 아이스크림을 핑계로 같이 나가자고 하는 거죠. 그러면 둘이 슬쩍 나가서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산 다음에 산책도 좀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상대방을 꼬시는 거죠. 그러니까 혹시나 친구들과 같이 술을 먹고 있는데 어떤 친구가 나한테 야 잠깐 나가서 아이스크림 먹고 오자 라고 하면 나가기 전에 화장실에 가서 화장도 고치고 거울을 보면서 외모를 좀 정리하고 나가는 걸 추천해요. 이때 꼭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뭐 초코에 모음 먹으러 갈래? 아니면 딸기 우유 먹으러 가자. 이렇게 변형해서 물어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잠깐 바람 좀 쐬고 오자. 산책 좀 하고 올래? 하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이런 게다 플러팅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제가 대학생 때도 실제로 이 기술을 많이 쓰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대학생 때 미팅을 하면 이 친구가 항상 중간에 남자애 중에 한 명한테 바나나 우유 먹고 싶다. 바나나 우유 먹으러 갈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 친구가 술을 마시면 바나나 우유를 마시는 습관이 있나 보다 생각했는데 나중에 다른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그 남자애를 꼬시려는 플러팅 기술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안타깝게도 그 친구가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아니, 나는 그냥 여기 있을래. 라고 거절하는 남자들이 많긴 했지만요. 아 그런데 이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플로팅 기술은 플로팅이다, 플로팅이 아니다의 경계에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웬만하면 이렇게 물어보는 건 상대방도 나에게 어느 정도 호감이 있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혹시나 정말. 그냥 술을 깨고 싶은 것일 수도 있으니까 너무 김치국 마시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음은 앞에서 말한 플러팅 기술에 성공해서 마음에 드는 이성과 아이스크림이나 초코의몽을 먹으러 잠깐 나갔을 때볼수 있는 건데요. 이 플러팅 기술은 보통 여자들이 남자들을 상대로 많이 사용해요. 바로 잠바 빌려입기 인데요. 날씨가 추울 때 술을 먹다가 나가면 춥잖아요. 그러니까 추운 걸 핑계로 남자한테 아, 너무 춥다라고 하면서 잠바를 벗어 주도록 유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남자가 잠바를 벗어 주면 이 여자가 또 반대로 남자를 걱정하면서 너는 안 추워? 괜찮아? 라고 하면서 뭔가 서로 챙기고 챙겨주는 사이처럼 좀 미묘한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상황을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어? 얘가 이 남자의 잠바를 입고 있네? 둘이 좀 친한 사이인가? 썸타는 사이인가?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다음으로 소개할 플로팅은 바로 손 크기를 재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남녀가 이야기를 하는 상황에서 갑자기 남자가 여자 손을 보면서 너손 진짜 작다 라고 하면서 손 크기를 재보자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손을 이렇게 맞대고 크기를 재보면서 은근히 스킨십을 하는 거죠. 반대로 여자가 너손 진짜 크다 라고 얘기하면서 손을 맞대는 스킨십을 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런 플로팅은 스킨십을 하려고 하는 의도가 좀 뻔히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괜히 이런 플로팅을 하다가, 어쭈, 얘 여우짓 하네? 다른 여자한테도 이런 식으로 스킨십 하나? 하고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역효과의 역은 거꾸로 반대의 의미를 갖고 있어서 의도치 않게 반대로 효과가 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남자들이 많이 하는 스킨십 플러팅이 또 있는데요. 바로 남자가 여자의 머리를 쓰다듬는 것입니다. 보통은 옛날 드라마나 만화에서 멋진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에게 많이 하는 행동인데요. 그런 설레는 상황을 생각하면서 아직 커플도 아닌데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귀엽다는 듯이 스킨십을 하는 거예요. 이런 플로팅은 서로 상대방에게 호감을 갖고 있는 상황이라면 잘 먹힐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오히려 여자가 아, 내가 예쁘게 정리한 앞머리 망가졌네. 얘왜 이래? 하는 생각을 하면서 또 역효과가 날수 있겠죠? 다음은 지금까지 소개한 플러팅보다 훨씬 교묘한 기술의 플러팅인데요. 바로 모닝콜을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 내일 아침에 친구들이랑 여행 가기로 해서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아, 잠이 많아서 못 일어날 것 같아. 혹시 아침에 전화로 깨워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은근히 나를 챙겨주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이게 어려운 부탁은 아니니까, 어, 그래, 내일 전화해 줄게. 걱정하지 말고 자. 이러면서 부탁을 들어주게 되죠. 그러면 나도 모르게 상대방을 걱정하고 챙겨주게 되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한 술 마시다가 밖에 나가서 여자가 남자에게 잠바를 빌려 있는 그런 기술처럼요. 사실, 모닝콜은 필요도 없지만, 상대방이 아침에 모닝콜을 해주면, 전화가 오기 전에 이미 일어나 있었다고 해도, 방금 일어난 것처럼, 뭐, 자다가 깨도 예쁠 것 같은 느낌으로, 어, 여보세요? 이렇게 받는 거죠. 남자들이라면 평소보다 좀더 낮은 톤으로 목소리를 낮게 깔고, 최대한 멋진 목소리로, 어, 여보세요? 이런 식으로 하고 받는 거예요. 저는 이 플러팅에 대해서 최근에 알게 됐는데, 사실 처음에 들었을 때, 그게 뭐야? 너무 뻔하잖아? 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이게 플로팅인지 모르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플로팅을 받게 되면 어 모닝콜을 해달라고 이게 플로팅인가? 데이트 가자고 한 것도 아닌데 플로팅이라고 생각해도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좀 헷갈려 하는 거죠. 아니 근데 핸드폰에 알람 기능이 다 있는데 굳이 나한테 전화해서 깨워달라고 한다? 이건 무조건 플러팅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외국인 친구들은 잘 알아채지 못할 수도 있는 플러팅인데요. 사실 플러팅이라기보다는 배려에 더 가까운 행동이에요. 바로 택시 안쪽에 먼저 타기인데요. 택시 안쪽에 타는 게 뭐가 배려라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수 있죠. 전에 어떤 외국 사람이 한국에 와서 한국 남자랑 택시를 타고 데이트를 하러 갔다고 해요. 근데 그 남자가 택시문을 열고 여자가 먼저 타도록 양보하지 않고 문도 닫아주지도 않고 내가 먼저 탈게 하면서 남자가 먼저 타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다른 한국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했대요. 아니 뭐썸 타는 남자가 같이 택시 탔는데 문도 안 잡아주고 자기 혼자 먼저 택시를 타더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한국 친구들이 야 바보야 그거 네가 마음에 들어서 배려해 준 거야 네가 치마나 예쁜 옷을 입고 있으면 차 안에서 안쪽으로 이동하기 불편하니까 남자가 먼저 탄 거야라고 말해줘서 그 사람이. 아, 이것까지 섬세하게 챙겨주다니 정말 따뜻한 남자였는데, 내가 전혀 몰랐구나 하면서 정말 놀랐다고 해요. 그리고 이 여자분은 나중에 그 한국 남자와 결혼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누군가 나를 위해 배려를 했거나, 아니면 내가 마음에 들어서 나한테 플로팅을 했는데 너무 티가 나지 않아서, 눈치채지 못할 만한 플러팅도 있어요. 근데 이런 플러팅 기술들을 너무 뻔히 보이게 많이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어, 쟤 여우짓 한다. 이런 말을 들을 수도 있어요. 이때 여우짓은 보통 여자가 남자의 호감을 얻기 위해 애교를 부리거나 유혹하는 것을 말해요. 근데 여우짓은 좀 그런 행동들을 비꼬는 표현이에요. 여우가 옛날 동화에서도 항상 교묘하고 약삭바른 캐릭터로 나오잖아요. 그런 여우의 모습에 비유해서 남들이 보기에 좀 얄밉게 플러팅하는 모습을 여우짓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여우짓을 하다와 비슷한 표현으로는 끼부리다, 꼬리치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것도 여우의 행동들을 떠올리면 기억하기 쉬운데 귀여운 짓을 하고 애교를 부리는 것을 끼부린다고 하고 여우가 살랑살랑 꼬리를 흔들면서 유혹하는 것처럼 상대방을 유혹하는 것을 꼬리친다라고 표현해요. 여우짓, 꼬리치다, 끼부리다. 뭐 이런 표현 말고 작업을 걸다라는 표현도 있는데요. 남녀 상관없이 이성을 유혹하기 위해 하는 행동을 작업을 걸다 라고 하고, 저 남자가 너한테 작업 건다. 어제 어떤 여자가 나한테 작업 걸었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플러팅이라는 단어가 쓰이기 전에는 이 표현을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알려드린 이런 다양한 유혹의 기술들. 여우짓을 잘하는 사람들은 여우라고 하고, 반대로 플러팅을 잘 못하는 사람들은 곰이라고 해요. 저는 친구들한테 너는 완전 곰이야. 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여러분은 혹시 곰인가요? 아니면 여우인가요? 오늘 다양한 플로팅 기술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런 걸 정말 마음에 드는 한 사람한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많은 사람들에게 다 하게 되면 여우짓을 한다는 말을 들을 수 있겠죠. 그리고 좋아하는 마음도 없으면서 여기저기에 플로팅을 하고 상대방을 헷갈리게 만드는 것을 한국에서는, 어장 관리라고 해요. 어장 관리의 어는 물고기를 말하고 자는 물고기가 사는 어항을 말해요. 그리고 그것을 관리한다는 거죠. 여러 마리의 물고기를 어항에 가두고 먹이를 주면서 키우는 것처럼 여러 사람을 자신의 어장에 넣고 이런 플러팅을 계속하면서 어장 안에 갇힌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 사람들이 오해하게 만드는 거죠. 자신이 아닌 다른 이성에게 가지 못하도록요. 그러니까 혹시나 누군가 나에게 오늘 말한 이 플러팅 기술들을 사용한다면 바로 넘어가지 마시고 아, 이거 플러팅이구나라는 걸 알아챈 후에 어? 다른 사람한테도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나 어장 관리 당하는 거 아닌가? 라는 고민을 한 번쯤은 하면서 신중하게 행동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한국인들은 어떻게 플러팅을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봤는데요. 혹시 오늘 이야기한 플러팅 기술 중에 내가 당한 것이 있었는데 그때는 눈치채지 못한 것들이 있진 않았나요? 플러팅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플러팅이란 게참 어려운 것 같아요. 플러팅을 하는 것도 어렵지만, 플러팅을 받았을 때 이게 정말 내가 마음에 들어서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하는, 그냥 뭐 어장 관리를 하는 건지, 상대방의 의도를 알아채기가 정말 어려우니까요. 제가 방금 알아채다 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오늘 이 단어를 좀 많이 사용한 것 같아요. 알아채다는 어떤 사실이나 상황을 미리 깨닫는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친구들이랑 같이 술을 먹다가 옆에 있는 사람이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나가자고 했을 때, 바로, 아, 얘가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다. 뭐, 플러팅 하는 것 같다. 이렇게, 뭐, 그런 것을 깨달았을 때, 알아채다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 있어요. 오늘의 주제. 플러팅과 딱 맞는 표현이죠. 엄마는 내가 거짓말을 했다는 걸 바로 알아챘어요. 여자친구 표정만 봐도 화가 났다는 것을 알아챌 수 있어요. 강아지가 배고픈 걸 알아채고 밥을 줬어요. 오늘 소개한 한국의 플러팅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나라에도 한국과 비슷한 플러팅 기술이 있어요. 아니면, 한국과는 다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식으로 플로팅을 해요 하는 것들이 있다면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단어들과 표현들을 이렇게 정리했는데요. 유혹하다, 꽃이다, 식상하다 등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을 떠올려 보면서 한번더 공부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